현대 팰리세이드 풀체인지가 이르면 올해 십이월 출시될 예정입니다. 현재 위장막을 씌운 상태로 테스트를 진행 중이라는 목격담이 많이 올라오면서 관심과 기대가 커진 상황이죠. 더불어 더 업그레이드될 신형을 구매하기 위해 기다리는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 하지만 딱 이 시기에만 받아볼 수 있는 현행 팰리세이드 할인 역시 놓치기가 아깝죠. 현재 재고 소진을 위해 큰 폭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제대로 받으면 진짜 이득 보실 기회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의 선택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곧 출시될 신차 예상도와 현 모델 할인까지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속 사진은 최근 위장막 사진을 토대로 만들어져 가장 유력한 팰리세이드 풀체인지 예상도인데요. 보시면 전면부 실루엣은 수직으로 깎아 자른 듯한 디자인을 갖추고 있으며 기존보다 더 커진 라디에이터 그릴과 큼지막한 헤드램프가 시각적으로 통합되어 강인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측면부는 기존에 둥글었던 펜더가 각지고 볼륨감 있게 변경되었으며 필러는 직선으로 떨어지고 있고요. 후면의 경우 테일램프는 세로로 적용되는 형태로 전체적인 모습은 레인지로버와 유사합니다. 이번에는 실내인데요. 디지털 클러스터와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커브드 디스플레이로 통합되는 형태로 변경이 되네요. 필수 버튼 및 공조 조절 다이얼은 터치패드 대신 물리적인 버튼을 장착했고요. 가장 중요한 센터 콘솔 박스의 레이아웃을 보시면 구인승을 위한 폴딩 형식의 시트로 설계되었어요. 평상시엔 접어서 컵홀더와 휴대폰 무선 충전장치, 유에스비 C타입 포트를 편리하게 사용하다가 승객 탑승 시 콘솔 박스를 펼쳐서 앉을 수 있는 시트입니다. 파워트레인은 이 점 오 리터 가솔린 터보 하이브리드가 새롭게 추가되며 기존 삼 점 팔 리터 가솔린은 삼 점 오 리터 가솔린 터보로 대체되고 이 점 이 리터 디젤은 단종될 전망입니다. 자, 이제 가장 중요한 판매 가격입니다. 팰리세이드 신형은 현 모델보다 삼백에서 사백만 원 가량 인상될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하이브리드 선택 시 오백만 원에서 육백만 원 정도 인상돼 트림에 따라 기본 사천칠백만 원에서 육천만 원대로 구성되죠. 현재 출시일이 오 개월도 남지 않은 입장에서 팰리세이드를 계약하기가 참 애매합니다. 구매를 하더라도 몇 달 후에는 구형이 되어 중고 시세에 변동이 생기는 게 당연하고, 반대로 팰리세이드 풀체인지를 구매하자니 높은 금리와 긴 대기 기간, 신차 초기 불량 등의 문제를 고려해야 하기 때문에 기다렸다가 구매하는 것이 이득인지 고민스러울 수 있습니다. 이런 고민으로 망설이는 예비 오너분들이라면 풀체인지 출시를 앞두고 나와 있는 현행 팰리세이드 특판 재고 정보를 먼저 확인해보는 것을 권해드릴게요. 일반 구매로는 불가능한 수준의 할인이 적용되고 필요한 만큼 운행하신 뒤 감가손해 없이 처분이 가능하기 때문이에요. 렌트사들은 인기 있는 차종의 재고 확보를 위해 대량으로 선구매를 해두기에 지금처럼 신형이 나올 시기가 다가오면 소진해야 할 물량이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이 중 한 대라도 나가지 않으면 수천만 원씩 손해를 보죠. 그래서 상대적으로 재고 소진이 수월한 대리점보다 훨씬 높은 할인율을 제시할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낮아진 팰리세이드 차값에서 기본 면세 혜택으로 십 퍼센트에 해당되는 금액이 더 빠지기에 그 어느 때보다 가장 낮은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는 것입니다. 또한 렌트사가 이미 이전 등록까지 마쳐둔 상태라 이백사십에서 이백칠십만 원 가량의 취득세도 절감되고요. 이마저도 다 내는 게 아니라 만기 잔존 가치를 빼고 남은 최소한의 금액만으로 견적을 짜기 때문에 월 납입금이 훨씬 더 저렴할 수밖에 없습니다.
요즘처럼 신차 금리가 치솟은 상황에서 할부로 수천만 원씩 빌릴 필요 없이 내가 딱 타는 만큼만 낸다는 게 정말 큰 메리트죠. 내일 당장 신형이 나와도 한번 정해진 잔존 가치는 변동되지 않습니다. 만기에 인수 또는 반납 결정도 자유이기에 팰리세이드를 최소 이 년에서 최장 오 년까지 충분히 타신 다음 주변 중고 시세를 잔가와 비교해 유리한 방향으로 선택하시면 되는 거예요. 여기에 업체마다 다르게 제공되는 비공식 혜택까지 풀로 받으면 할인 효과를 극대화하실 수 있어요. 특히 사업자 전용 혜택이 잘 나와 있으니 사장님들은 꼭 확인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개인의 경우도 비용 처리 가능하니 걱정 마세요. 참고로 업체마다 할인 조건이 다른데 최소 스물다섯 군데 이상은 비교해보고 결정하셔야 더 이득을 볼 수 있습니다. 저희는 전국 업체별 프로모션 혜택을 모두 비교해서 가장 유리한 조건으로 찾아드리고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가 영상 아래 더보기란에 링크를 올려드렸으니 간단히 조건을 남겨주세요. 추가로 십만 고객 감사제로 총 육백사십팔만 원 추가 할인 프로모션도 진행 중이니 놓치지 마시고 꼭 할인 받으셔서 즐거운 운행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합니다.